랜덤이었거든.
귀엽다.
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.
언니 근데 잘 어울린다.
아니 너무 귀엽다.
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.
어.
헐, 고마워.
소원 언니 개탐내는데?
어 아니 아니
현지야, 고마워.
편지.
편지 같이 읽자.
개 짜증나는데?
언니 눈 떠.
음, 컵이랍니다.
언니, 아, 소원 언니 편지 둘이 지금 읽어.
우와.
야, 읽을게.
그리고 둘이 읽고.
야, 근데 왜 얘, 얘한테는 이거, 이거 까눌레 그려져 있고 왜 난 없어?
아 존나 지랄이다 언니도. 편- 나는 난 편지가 더 좋아.
아, 그래?
나도 편지 너무
어, 그러면은 편지 우리 먼저 읽어?
어, 야, 야,
어.
먼저 읽어?
근데 조용히 좀 하고.
둘, 둘이 방에서.
우리 나, 우리 조용히 좀 하고 있자.
너무 조용해.
음.
나는
우는 거야?
아니?
언니 글을 너무 느리게 읽는데?
너 책 많이 안 읽었지, 옛날에?
왜? <laughs> 왜, 뭐 때문에 그러는데? 왜? 어때?
난 그게 왜 이렇게 웃기지?
야, 이, 이 편지 내 거 아니야.
내 거 언니 거 맞아.
언니 까눌레 그렇게 갖고 싶어. 스타벅스 가서 까눌레.
야, 근데 왜 얘한테만 까눌레 있어?
아, 나 진짜 지겨워 죽겠다.
난 전송배라 써놨어 내가.
어? 까눌레.
어쩌라고. 이거는 제가 어떻게 쓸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
내 생각에 컵으로 쓰기 좀 흉하면 그냥 뭐 연필꽂이나 그런 거 해.
그니까 약간 화장품, 화장품.
연필 없겠지만.
아, 연필 꽂이야겠다.
연필 없다고.
아.
아, 나 이거 파우치로 써야겠다.
어, 이, 어, 뭐야?
파우치 맞아. 왜? 잠깐만.
야, 너 쫀다.
이거, 뭐야?
야, 쫀다.
이거, 이거 reversible이에요.
어. 선물이 딱 하나 있는데.
야, 얘 뭐야? 와.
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는 중.
와, 이거 받았어요. 뽀글이 모르 인형 만들기.
어때요, 어때요?
야, 너- 너무 귀여워.
목소리가 개떨리는데?
어, 가방을 샀어요. 네, 우리 현직공야 가방.
헐, 뭐야?
그리고 이거, 이거 뽁뽁이도
아, 내 거야. 미안한데.
아, 나, 나 이거 할래.
완전 제 안성맞춤. 편지지가 너무너무 it's my style.
어, 편지지. 편지지.
주연 언니 건 쓸, 내 거랑 주연 언니 건 쓸 데 있어. 쓸 있어.
어, 맞아.
언니 건 쓸 없어.
난, 나 맞아.
그냥 쓸데 없는.
<laughs> 나 진짜 맞긴 해.
나, 나, 나. 너네 둘 다 글을 좀 잘 쓰는 것 같아.
어, 나 좀 글 잘 써. 편지를 잘 써, 내가. 언니 못 써.
난, 뭐- 난 원래 글 잘 써.
언니 못 써.